자, 저희 삼과 본문 사 한번 볼게요. 조기의 어떤 초기 습득이죠. 초기의 습득입니다. 초기의 습득 of 기술의 습득 이라는 건데 컴마, 자, 짝대기 위치는 그냥 컴마 위치로 생각을 하세요. 짝대기 위치는 컴마 위치야. 자, 그러면 우리 컴마 뒤에 보니까 동사로 이어지는 어 뒤에 주어가 없는 컴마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 주어가 없죠. 컴마 주격 관계대명사고 and라는 접속사와 그 다음에 탈락한 주어죠. and라는 접속사와 탈락한 주어를 채울 거예요. 뭘 가지고 와서? 바로 앞에 이거 하나밖에 없죠, 지금. 그치? 기술의 초기의 습득이라는 이 선행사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를 갖고 와서 그런데 그것이 하고 채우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런데 그것이 하고 채우겠습니다. 그치? 그럼 앞에 있는 선행사를 갖고 와서 그런데 그것이, 그런데 그것이 is often 종종 what we mean 우리가 의미하는 것 by 전치사 다음 명사 뭘 통해서냐라고 했을 때 조숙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조숙함이라는 단어인데 조숙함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의미하는 것이라는 거죠. mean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끌고 있는 덩어리고 컴마 찍고 what으로 시작, 컴마 찍고 which로 시작한 계속적 용법 다시 컴마로 드러냈어요. 컴마 컴마를 일단 드러내면 이게 주어죠. 그리고 maybe가 동사로 갑니다. 얘가 동사예요. 아마 뭐일 수도 있습니다. misleading 이니까 뭐냐면 오해의 여지가 있는 오해의 여지가 있는, 그쵸, 잘못 이끌어가는 지표라고 할 수도 있죠. of later 나중의 성공이죠. 훗날, 나중의 성공에 대한, 훗날의 성공에 대한 잘못 이끌어가는 indicator 지표, 오해의 여지, 오해를 유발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초기의 기술을 습득한다라는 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지표다라는 거야. 내려가 볼게. 그러면서 when 접속사 뭐 할 때 우리가 call 어떤 한 아이가 precocious라고 돼 있죠. precocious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어요. 우리가 어떤 아이 하나를 형용사 뭐뭐 하다고 부르는 겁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와서 혹시나 해석을 부사처럼 할 수 있지만 저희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절대 ly 붙는 부사 안 된다고 얘기했고요. 우리가 어떤 아이 하나를 조숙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 우리는 have inaccurate 아주 부정확한, 매우 부정확한. 부정확하다라는 건 inaccurate는 imprecise랑 같아요. 매우 부정확한 definition 정의 of 뭐의 정의냐? What we mean 우리가 의미하는 것에 매우 부정확한 정의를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mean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한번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서 그 다음으로 제가 살짝 넘어가면 generally, 자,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what we mean 우리가 의미하는 것이에요. mean 뒤에 목적어 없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끌고 있는 덩어리가 주어 자리에 와 있고 우리가 의미하는 것은 is that 이하라는 것, 비동사 뒤 보어 역할하는 문장을 이끌고 있는 that절, 뭐뭐 하는 것입니다. A person, 어떤 한 사람이 has 가진다. Unusual, 매우 독특한이죠. 굉장히 특별한, 특별한, 독특한, 특별한 수준 of intellectual, 지적인 능력과 신체적 능력이죠. 지적인 능력이라는 것과 신체적인 능력의 특별한 수준을 갖고 있다. For 뭐에 대해서? 그나 그녀의 나이에 대해서죠. 그나 그녀의 나이에 대해서. 자, 어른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has a lot to do with. 자, 이거 노란 색깔 밑줄 한번. Has a lot to do with. 원래 이 a lot 자리에 사실은 something을 보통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something으로 저희가 암기를 하는데 something이 들어오면 with 이하와 연관이 있다라고 써요. 연관이 있다야. 근데 a lot을 썼어. a lot을 썼다는 얘기는 뭐야? 연관이 많이 있다라고 보면 돼. a lot을 붙였으니까 가운데 a lot의 의미를 더해주시면 with 이하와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큰 연관이 있다는 건데 자, more than that 이죠. 그러면 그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더 많은 것들과 연관이 있다는 거죠. 얘가 더 많은 것이라는 비교급이면서 명사의 의미 같이 쓰고 있습니다. 비교급이면서 명사로 쓰고 있어요. 그것보다는 더 많은 것과 더 많은 것과 큰 연관이 있다. 굉장히 많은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성인의 성공은 단순히 그것보다는 더 많은 것들과 많은 연관이 있다. 굉장히 큰 연관이 있다. Something이 들어왔을 땐 연관이 있는 거지만 a lot이 들어오면 연관이 많이 있다. 더 큰 연관이 있다라는 의미를 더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내려볼게. 자, 우리 obsession이니까 집착이에요. 뭐에 대한 집착이냐? 전치사 다음 명사. 조숙함에 대한 뒤에서 앞으로 붙입니다. 조숙함에 대한 우리의 집착에서 우리는 are exaggerating. 우리는 진행이죠. 우리는 과장하는 중이에요. 자, 과장한다라는 건 높게 평가하는 거, overemphasize, 뭐 지나치게 강조한다든지 overestimate, 과대평가하거나 overstate 마찬가지, 과대평가한다라는 거야. 어떻게 보면. 과대평가한다, 지나치게 강조하는 중이다라는 거죠. Importance of being talented. Talented 자체가 뭐냐면 타고난 재능이 있는 이런 의미예요. 타고난 재능이 있는 이라는 의미의 과거분사 모양의 형용사로 봐주시고 뭐뭐한 것이죠. Being이라는 동명사 뒤에 피피가 와 있는 동명사의 덩어리입니다. 재능 있는 것의 중요성을 너무 많이 강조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넘어가 보면 rather, 그러나 오히려죠. 이거 그러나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rather instead 대신에 오히려 대신에 오히려예요. 대신에 오히려 deliberate practice죠. 지금 뭐냐면 계획적인, 의도적이다, 계획적이다 이런 거야. 의도적인 혹은 계획적인 이런 의미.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연습이라고 하는 거. 근데 전치사 다음에 명사 어떤 한 목표를 향한이죠. Toward는 뭐뭐를 향하여니까.
어떤 한 목표를 향한 의도적이고 계획적 연습이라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 much more. 자, 비교급을 강조하는 애가 들어왔기 때문에 훨씬 더 중요하다. 뒤에 비교급 들어왔죠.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한데 than 이하보다 natural born, 타고난이에요. 가지고 태어난 타고난 능력보다 더 중요합니다. Natural born, innate, inborn, 그 다음에 내재된, inherent 이런 것들 다 들어가요. 타고난, 내재된, 그쵸? 내재된 능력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라는 거죠. 괜찮을까요? 같은 단어를 좀 잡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when 접속사죠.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when 접속사 뭐 할 때냐? 우리가 say 말합니다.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우리가 that 이하라는 것을 말할 때 위대한 음악가는 is naturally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재능 있는 gifted, 자연스럽게 재능 있다, 천부적으로 뭐 자연스럽게 천부적으로 재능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할 때 naturally라는 부사의 수식을 받는 과거분사, 천부적으로 재능이 있다. 재능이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말할 때 does that 그것이 tell us 우리에게 that 이하라는 거, 얘가 두 번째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두 번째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이 that 이하라는 것을 이 that 이하라는 것을 말해주나요? He or she 그 또는 그가 많이 연습을 했다 하고 want to 뭐 하는 것을 원한다, practice a lot 많이 연습하기를 좋아한다. 이거 practice a lot도 그냥 a lot 많이라고 하는 부사가 앞에 있는 동사 수식. 많이 연습한다. 그리고 많이 연습하는 것을 좋아하거나 혹은 원한다 혹은 많이 연습하는 것을 좋아한다. Like 다음에 practice가 to부정사죠. 역시나 부사가 뒤에서 앞으로 동사 수식합니다. 많이 연습하는 걸 좋아한다. 이런 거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걸까? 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like 다음에는 아주 사소하지만 저희가 잡는 거. Like 뒤에는 ing 쓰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똑같이 가요. want는 뒤에 무조건 to 부정사가 되는 게 맞고 want는 뒤에 ing가 오게 되면 의미 자체가 문법적으로 틀리진 않지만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want는 목적어 자리 to 부정사지만 like는 to부정사나 ing 누굴 쓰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 같이 가져갑니다. want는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의미가 달라요. want 다음에 ing는 want to be 피피랑 같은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라는 거 제가 살짝만 이야기를 하고 내려볼게요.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러면서 넘어가면 사람들은 사람들은 종종 인용합니다. 인용하는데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를 인용해요. As 뭐로서? 신동으로서죠. Child prodigy, 신동으로서. 자, child prodigy, 신동이라는 게 뭔데? 그러면 즉 someone, 누군가야. Who acquired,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습득한 his musical skill, 자신의 음악적인 기술이라고 하는 거나 능력, 음악적 기술이나 능력을 음악적 기술이나 능력을 매우 일찍이죠. Early니까 매우 일찍, 매우 일찍 습득했던 사람을 우리가 신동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Child prodigy라고 얘기를 하는데 he 하고 갑니다. 그가 시작했습니다. To 뭐 하는 것을 시작했느냐? 이 사람은 자, start 뒤에는 to 부정사를 쓰든 ing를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Composing 같고요. 음악을 작곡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살의 나이에 음악을 작곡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이 앞에 by니까 언제쯤? 여섯 살 즈음에 전치사 명사 끊어주시고 그가 traveled around Europe, 유럽 주변에서 돌아다닙니다. 유럽 주변에서. 유럽 전반에서 돌아다니는데 자, 여기는 끊어놓고 보면 노란 색깔 밑줄 제가 한 번만. 문장은 이미 유럽 주변에서 여행하고 돌아다니다 문장은 끝났어요. 저희가 본 문장이 끝난 데다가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앞문장과 동시에 일어나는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분사 구문을 표현하고 싶을 때, 분사 구문을 쓰고 싶을 때는 컴마를 찍지 않고도 그냥 문장 끝난 데 뒤에다가 ing나 pp 같은 것만 툭 붙여주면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 쓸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긴 해석이 뭐뭐 하면서라는 겁니다. 어떻게 구분하나요? 안타깝지만 해석 말고는 구분 방법이 없습니다. 붙여볼 수도 있겠죠. ing로 붙여볼 수도 있겠지만 붙였는데 말이 안 돼. 전혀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아. 그렇다면 이 ing는 아마 문장이 끝난 데 뒤에 붙인, 붙인 분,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특별한 공연이라고 하는 걸 하면서죠. 아버지와 함께, 그쵸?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가 누구냐면 레오폴드라는 사람이에요. 아버지와 함께. 자, 그러면서 자, he, 이 여기서 이제 뭐냐면 이 모차르트가 그러므로 완벽한 예시, precocious는 조숙한 아이의 예시입니다. 완벽한 예시인데 그러나 there are 있습니다. There 해석 안 하고 are faults, 오류나 문제가 약간 있어요. 이 오자, 모차르트 신화라고 하는 거 안에는 약간의 오류가 있습니다. 오류가 있는데 first of all, 우선 우선 the music, 자, 명사 다음에 he, 그가 compose at four, 네 살의 나이에 작곡한, compose 뒤에 목적어가 없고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의 생략. 그가 네 살의 나이에 작곡한 음악이라고 하는 건 is not any good. 여기서 any는 그냥 수식의 정도입니다. 그렇게 좋지 않아요. any good이라는 거 그냥 수식 정도로 보십니다. 그 정도로 좋은 건 아닙니다. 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중간에 들어와 있는 거 하나.
He, 그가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유년 시절, 어린 시절의 어떤 작품, 어린 시기의 작품이라고 하는 건 basically 기본적으로 arrangement of works니까 작품들의 배열, 나열. 그러니까 여기서는 편곡이에요. 작품들을 다시 한번 배열하고 나열해 보는데 by 누구에 의한, 전치사 다음에 명사 뒤에서 앞으로 붙이죠. 다른 composer, 다른 작곡가들. 즉 다른 작곡가들, 전치사 다음 명사, 다른 작곡가들에 의한 작품의 편곡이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걸 손댔다라는 거죠. 자기 스스로 창작한 게 아니라.